떠난다니 정말 믿을 수 없어. 밧줄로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. 그 사람이 떠날 수 없게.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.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. 헤이! 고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여러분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메들리 1번 해주세요. 메들리.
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없어요.
제일 난데 100점인데 만점 100점 만점인데 제일
왜 코리아? 시간이 없다고.
앵콜!
야, 장난도 치지 마라 임마.
형님이 장난을 쳤다.
빼면 안 되지.
형님이 장난치는데 뭘 그래?
없다고. 뭘 부를 거예요? USB 주라고 USB를. 무슨 말이 못 알아. USB 안 주고 노래를 틀으래. 뭔 말이고 뭔 말, 말을 못해 모르.
그러면은 이분들이 연주를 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
아, 그러니까 USB 없이 어떻게 노래를 해요. 예, 주라고.
노래방 얘기가 아닌가?
이 반주로 맞추면 되잖아. 이 반주로 맞추면 되잖아. 아유,
시끄러워요.
아니 어디 있냐고요 USB를 안 주고.
이어서 몇 시간.